경고등이 점등돼서 입고되었습니다. 시동을 걸고 끌 때 계기판에 변속기 경고등이 나와요. 변속기 정차 시 주차 브레이크를 사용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변속기 장애 서행하십시오, 이런 경고등이 나오는데 BMW 미니 동일한 부품들을 사용을 하면서 이런 문제들이 발생이 되더라고요. 기능적인 문제는 아무것도 없지만 센서 체크가 되는 오류가 발생이 된다. 첫 번째는 기어봉 통째로 바꾸는 거. 그냥 부품값이 한 백십만 원 정도 공임 별도에 분해를 해가지고 파손된 부위에 조그만 부품 하나 스프링이 부러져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
Bling bling.